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적조 발생 현장을 방문한 손재학 해양수산부 차관에게 김충석 여수시장이 정부 차원의 대책을 요청했습니다. 김 시장은 어류 양식장 밀집 지역인 여수시 화정면 월호리를 찾은 손 차관에게 적조 발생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김 시장은 이 자리에서 적조 피해 최소화를 위해 방류 어류에 대한 보상가 현실화와 방류 절차 간소화, 육상 양식장 적조 경보기 설치 등을 건의했습니다. 손 차관은 어민들의 피해 예방을 위해 정부도 다양한 지원책을 펴고 있다며 지자체 차원의 어민 보호 대책을 거듭 주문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여수시 화정면 월호리와 남면 화태리 어류 양식장 밀집 지역의 적조 밀도는 밀리리터당 2,500, 4,100개체에 이르고 있어 어민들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밀도는 적조 경보 발령치인 밀리리터당 1,000개체를 2 내지 400가량 초과한 것이어서 대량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현재 여수 지역 어류 양식 어민은 400여 명으로 도미류, 농어 등 6,400여만 마리를 기르고 있으며 이 가운데 1년짜리 어류는 30%가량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강운태 광주시장이 2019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를 치르는데 1조 원의 사업비가 소요된다는 지적에 이는 어불성설이라며 적극 해명에 나섰습니다. 강 시장은 12일 간부회의에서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선수촌은 민자를 유치해 낡은 아파트를 재개발하는 방법으로 건립한다며 예산 사업이 아닌데도 마치 예산이 소요되는 것처럼 알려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But is planned to be completed well in advance by 2014.
강 시장은 이어 수영훈련센터의 경우 정부 지원을 받거나 민자를 유치해 건립하려고 한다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규모를 축소하거나 국제수영연맹과 협의해 수영훈련센터를 건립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After the Universiade ends, the main aquatic center will be redesigned to be used in the FINA World Championships. The main aquatic center will be composed of 4 different pools.
강 시장은 사정이 이런데도 마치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에서 1조 원의 예산이 드는 것처럼 알려져 시민들이 걱정하고 있다며 시민들에게 혼란이 없도록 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홍순상 선수가 통산 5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홍순상은 11일 전남 해남에서 열린 2013 KPGA 코리안 투어 솔라시도 파인비치 오픈골프 4라운드에서 4언더파 68타로 최종 합계 19언더파 269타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멋진 골프장에서 우승을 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정말 좋고요.
홍순상은 3라운드까지 2위권에 한타 앞섰으나 4라운드 초반 연이은 샷 난조로 보기를 기록하며 2위 그룹에 두 타 차로 밀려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16번 홀서 그림 같은 롱퍼트를 성공해 버디를 낚은 데 이어 17번 홀에서도 버디를 낚아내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결국 홍순상은 18번 홀에서 파를 기록하며 한타차로 우승을 확정해 2년 만에 통산 5승째를 따냈습니다.
인간의 참 대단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